오늘 대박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가 소액으로 부자가 될 수 있는 순간인데요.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밈코인 중에서 시가총액이 가장 낮으며 잠재가치가 제일 높은 코인, 트럼프와 밀접한 연관을 가지고 있는 이 코인, 그건 바로 무뎅코인입니다. 업비트 상장 직전 일주일 만에 칠백 퍼센트 폭등을 보여주면서 밈코인 불장의 시작을 알렸는데요. 실제로 무뎅코인의 주인공인 무뎅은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당선을 예측하면서 화제를 불러 일으켰습니다. 이에 따라 트럼프도 무뎅을 리트윗하면서 고맙다라는 표시를 남겼는데요. 미국 스테이블 코인 법안 통과와 함께 고래들이 밈코인을 매집하고 있는 지금, 트럼프가 직접 선택한 밈코인이 폭등을 준비하고 있는 지금, 우리도 당연히 준비를 해야 됩니다. 저 역시 현재 무뎅코인을 매수한 상황인데요. 가장 중요한 목표 가격은 오늘 영상에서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셔라, 거듭 강조를 드리고요. 현재 차트를 보시면 저점이 점점 높아지면서 꽤나 지저분한 상승 파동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는 세력들이 개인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기 위한 작업이며 폭등 수익을 쉽게 안겨주지 않겠다. 이러한 현상을 우리는 개미털기라고 부르는데요. 세력들이 지저분하게 차트를 만드는 만큼 이후 나오는 폭등은 역대급으로 발산이 될 것이다. 현재 무뎅코인 재단에서 직접 발표한 락업해제 일정까지 세력들이 폭등을 이끌어낼 재료가 너무나 많이 남아있는데요. 우리가 소액으로 백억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놓치지 않도록 제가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그러니 걱정하지 마셔라. 오늘 영상에서 무뎅코인의 락업해제 일정은 물론 세력들이 어떤 작전으로 폭발을 이끌어낼 것인지 역대급 목표 가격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영상만 집중해 주시면 되시겠고요. 오늘 영상 마지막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을 가지고 왔으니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수익을 내려면 가장 중요한 게 있는데요. 그게 무엇이냐? 그건 바로 락업 해제입니다. 락업 해제가 왜 중요한 것이냐? 세력들이 시세를 움직일 수 있는 정말 좋은 재료입니다. 예를 들어서 다음 주 월요일에 무뎅코인의 락업 해제가 진행이 된다고 하면 월요일이 지난 화요일부터 대량의 매도세로 인하여 가격이 폭락하게 됩니다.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던 물량을 단기간에 시장에 던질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거죠. 실제로 락업 해제로 인한 폭등과 폭락, 수많은 사례들이 존재하고요. 이와 같은 하락이 나왔을 때 손실은 누가 보게 되느냐? 바로 우리와 같은 개미 투자자들이 고스란히 손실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개미 투자자들은 저점 매수를 하지 않아요. 고점에서 더 가는 종목들을 추격 매수하죠. 세력들은 개미들의 심리를 이용해서 추격 매수를 유도하고 락업 해제 정보를 통해 매도를 진행합니다. 이때 엄청난 폭등이 먼저 나오고 나서 폭락이 뒤따르게 되죠. 아무런 정보 없이 개인 투자자들이 이러한 파동을 버틸 수 있겠느냐? 못 버틴다는 거 불가능합니다. 흔히 말하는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이러한 현상이 나오는 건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실제로 세력들은 락업 해제를 바탕으로 어마무시한 수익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우리가 세력들처럼 어마무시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 대체 무엇이냐? 그건 바로 락업 해제 일정을 미리 알고 있어야 된다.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구간을 미리 알고 준비를 한다면 우리도 세력들과 비슷한 폭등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대박이죠. 제가 오늘 영상에서 코인 투자 초보자 우리 코린이 분들을 위한 세력 매집 자료와 락업 해제 일정을 준비했습니다. 지난주에 자료집 요청해주신 분들께는 먼저 보내드렸고요. 아직 못 받아가신 분들 혹시라도 계시면 제가 자세한 설명과 함께 세력 매집 자료집을 보내드리겠습니다. 해당 자료집을 잠깐 보시면 칠 페이지부터 너무나 중요한 내용이 담겨져 있고요. 세력들이 현재 매집하고 있는 종목까지 제가 직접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락업 해제 일정을 바탕으로 이번에도 폭등 파동이 분석되고 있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세력 매집 자료, 락업 해제 일정으로 수익을 보는 방법 너무나 간단합니다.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의 설명란과 댓글에 작성된 링크를 클릭한 뒤에 숫자 삼 번 또는 삼 번 수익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력 매집 자료를 전달받으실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세력 매집 자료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집을 영상에서 공개하면 너무나 좋지만 유튜브 커뮤니티 정책상 영상에서 공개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제 영상과 채널이 삭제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 매집 자료와 락업 해제 일정은 요청해주시는 분들께만 보내드리고 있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락업 해제 이벤트는 매일 나오는 이벤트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 기회를 놓치시면 절대 안 된다 말씀을 드리고요. 세력 매집 종목, 락업 해제 일정, 고래지갑 주소 확인하는 방법 너무나 간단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설명란과 댓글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숫자 삼 번 또는 삼 번 수익을 보내주시면 세력 매집 자료집과 락업 해제 일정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욕심을 조금만 버리고 주어진 정보를 바탕으로 매매를 하신다면 정말 큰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세력들에게 속지 마시고 저와 함께 이번 불장 오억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오늘도 비트코인의 중요한 뉴스들을 살펴보시면 기업들이 인정을 했습니다. 비트코인 모아야 된다. 실제로 비트코인은 사기라고 외쳤던 제이피모건이 가상자산 담보대출 출시를 검토 진행했습니다. 내 생각이 틀렸다. 제이피모건이 인정을 했죠. 자, 이뿐만이 아니라 현재 비트코인을 매집하기 시작한 미국 기업이 예순여섯 곳이나 됩니다. 백삼십팔조 원을 보유하고 있다는데요. 그 누구보다 손해를 보기 싫어하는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매집하기 시작했다라는 건 비트코인은 이제 hedging이 가능한 안전자산으로 인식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실생활에서도 비트코인이 녹아들기 시작을 했어요. 연봉 대신 비트코인을 받기 시작한 스포츠 스타 선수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비트코인으로 연봉을 받는 시대도 열리게 된다. 앞으로 우리가 비트코인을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 비트코인 불장 방향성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셔라. 저와 함께 이번 코인 불장 오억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세력들은 항상 코인을 매집하면서 어마무시한 수익을 지금도 가져가고 있는데요. 과거의 데이터를 잠깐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엑시인피니티 오천구백팔 퍼센트 폭등, 에이다 만 삼천육백이십일 퍼센트 폭등, 이천이십사 년 수익코인 천칠십육 퍼센트 폭등, 시바이누 오백사 퍼센트 폭등. 우리가 백만 원으로 코인 투자를 시작했다면 오억이 넘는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코인 졸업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는 항상 만들어졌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십육 년 세력들이 매집하는 종목들이 이번에도 숨겨져 있고요. 우리가 평소보다 조금만 더 집중해서 투자를 한다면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코인 투자를 시작하신 분들 불과 한 달 만에 오천구백 퍼센트 수익을 달성했는데요. 백만 원으로 투자를 시작하신 분들 벌써 오천만 원이 넘는 수익을 가져가고 계십니다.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하는 종목으로 세력 수익을 가져가는 방법들이 존재합니다. 코인 특성상 락업 해제라는 세력 정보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를 이용해서 수익을 가져가면 되고요. 여러분들께서 욕심을 조금만 버리고 주어진 정보대로 날짜 매매를 하신다면 안정적인 수익을 꾸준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특히나 코인 투자가 처음이신 우리 코린이 분들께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코인 졸업하는 방법 너무나 간단합니다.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설명, 댓글 링크를 클릭한 뒤에 삼 번 수익과 함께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어렵게 찾은 세력 매집 종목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모든 걸 공개하고 정말 많은 분들과 함께 오억이라는 수익을 만들어 가고 싶지만 유튜브 정책상 세력 매집 종목을 공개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제 채널과 영상이 삭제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 매집 종목은 신청해주신 분들께만 보내드리고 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락업 해제를 비롯한 세력들이 매집하는 종목들은 쉽게 나오지 않습니다. 저도 정말 어렵게 찾았어요. 저와 함께 이번 불장 오억 수익을 만들어 가실 분들께만 세력 매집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으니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오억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